자, 오랫동안 정들었던 펠리. 자, 오늘 2024년 10월 한 18일? 19일 정도 됐나요? 자, 오늘 떠나보냅니다. 처분하면은 되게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 막상 오늘 보내려니까 오늘 아침부터 조금 짠하더라고요. 자, 2020년 2월에 출고를 한 차량인데 마침 그때 코로나가 터진 직후여서 차량을 정말로 이거 안 탔습니다. 지금 4년 동안 한 3만 킬로 정도 탔더라고요. 최근에 부산하고 거제도 한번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한 3만 킬로가 조금 넘은 그런 차량입니다. 옵션은 위에 썬루프하고 뭐 하나 빼고 풀옵션인데 좀 아깝습니다. 이 펠리는 제가 좀 잘못 미스 초이스를 한 것 같아요. 이게 3.8 사륜인데 가솔린 차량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연비가 너무 안 좋아요. 그냥 시내 주행할 때 한 4, 5km 정도? 1리터에 4, 5km. 제가 출퇴근용으로 타고 다니기에는 이거 너무 부담이고 너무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주로 아파트 주차장에 방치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. 연비가 좀 안 좋고요. 그리고 또 이 차량이 좀 큽니다. 크다 보니까 주차 라인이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것도 있고요. 운전이 좀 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파트 공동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별로예요. 문콕도 많이 찍히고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보내려고 하니까 상당히 참 그렇습니다. 그래서 기록에 남겨 놓으려고 이렇게 한번 찍었습니다. 다시는 펠리 같은 차량은 뽑지 않을 것 같고요. 저는 요즘 전기차가 인기가 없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전기차 뽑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뒤쪽은 진짜 아깝다 이거.
거의 진짜 거의 안 써가지고 거의 새 차량 나왔을 때 모습 그대로입니다. 비닐도 그대로고요. 여기 3열은 아예 비닐도 안 뜯었어요. 자, 장점은 이게 차박이 돼서 가끔 나가서 이렇게 차박해도 되게 운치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게 묵직한 차량이다 보니까 또 안정성이 좀 있고 생각보다 밟으면 잘 나가고요. 그리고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상당히 조용합니다. 탑승을 했을 때 시동이 걸렸나 안 걸렸나 싶을 정도로 조용한 게 또 장점이긴 합니다. 헤이딜러를 통해서 판매를 했고요. 2020년 2월 출고 차량이고 24년 10월 18일, 19일 이때 파는데 한 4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요거 3033만원 입찰가 최고가에 제가 그냥 낙찰시켰습니다. 조금 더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뭐 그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. 근데 이거는 진짜 잘 구매하신 것 같아요. 제가 담배도 안 폈고 진짜 아깝습니다. 자, 좋은 분한테 잘 팔렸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영상 담아놨으니까 시간 지나도 보고 싶을 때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149도에 8030 잘 가고 펠리 안녕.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